타인에게 흔들리지 않고 자신을 돌보는 법. 공동의존자, 더이상은 없다. 제이십오 장 스스로를 자유롭게 하라. 내려놓고 신에게 맡겨라. 사람들은 공동의존자를 통제자라고 말한다. 우리는 잔소리로 괴롭힌다. 설교를 늘어놓는다. 악을 쓴다. 투덜댄다. 운다. 빈다. 매수한다. 강요한다. 주위를 맴돈다. 방어한다. 비난한다. 쫓아다닌다. 도망다닌다. 설득하려고 한다. 단념시키려고 한다. 죄책감을 끌어들이려고 애쓴다. 부추긴다. 함정에 빠뜨린다. 점검한다. 얼마나 상처를 받았는지 나타내려 한다. 상처를 받는 느낌이 어떤 것인지 다른 사람이 알도록 자기가 받은 상처를 되돌려 준다. 자해할 것이라고 위협한다. 힘을 행사해 지배하려고 한다. 누군가를 위해 해야 하는 일을 거부한다. 짓밟고 억압한다. 앙갚음한다. 우는 소리를 한다. 누군가에게 분노를 터뜨린다. 무기력하게 행동한다. 자신을 표현하지 않은 채 무거운 침묵 속에서 고통을 받는다. 다른 사람의 기분에 맞추려고 애쓴다. 거짓말한다. 자잘하면서도 비열한 일을 한다. 비열하면서도 큰 일을 벌인다. 자신의 가슴을 부여잡고 죽겠다고 위협한다. 자신의 머리를 쥐어 뜯으며 미칠 것 같다고 위협한다.
자신의 가슴을 내리치면서 죽이겠다고 위협한다. 자신을 지지하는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이끌어낸다. 자신의 말을 주의 깊게 재본다. 성관계를 맺는다. 성관계를 거부한다. 아이를 낳는다. 흥정한다. 억지로 상담하게 한다. 억지로 상담하지 못하게 한다. 뭔가에 대해 심술궂게 말한다. 다른 사람에게 심술궂게 말한다. 모욕한다. 책망한다. 기적을 위해 기도한다. 기적을 얻기 위해 돈을 사용한다. 가고 싶지 않은 곳에 간다. 곁에 머문다. 관리 감독한다. 일일이 지시한다. 명령한다. 불평한다. 어떤 일에 대해 편지를 쓴다. 누군가에게 편지를 쓴다. 집에 머물면서 기다린다. 밖에 나가 찾는다. 찾아내기 위해 여기저기 전화를 한다. 만나기를 기대하며 어두운 밤골목을 운전하고 다닌다. 붙잡기 위해 어두운 밤골목을 따라 미행한다. 벗어나기 위해 밤에 골목길을 뛰어간다. 집에 데려온다. 집을 벗어나지 못하게 한다. 쫓아내고 못 들어오게 문을 잠근다. 입장을 바꾼다. 동조한다. 꾸짖는다. 마음에 새겨 넣는다. 충고한다. 훈계한다. 바로 잡는다. 주장한다. 굴복한다. 달랜다. 약을 올린다. 질투심을 일으키려고 한다. 두려움을 느끼게 한다. 생각나게 한다. 조회한다. 암시한다. 주머니를 샅샅이 조사한다.
지갑 속을 몰래 엿본다. 미래를 투시하려고 한다. 과거를 탐색하려고 한다. 친척들에게 전화한다. 타이른다. 문제를 한 번에 모두 해결하려고 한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자 다시 해결하려고 한다. 처벌한다. 보상해준다. 거의 포기한다. 그런 다음 한층 더 열심히 하려고 한다. 그리고 나조차도 잊어버렸거나 시도한 적이 없는 다른 손쉬운 전략들의 목록을 만들려고 한다. 우리 같은 공동의존자는 어떤 일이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이루어지는 것을 견디지 못한다. 공동의존자는 엄청난 노력과 에너지를 쏟아부으면서 일을 억지로 이루어내기 위해 계속 밀어붙인다. 우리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통제한다. 우리는 오직 돕고자 하기 때문에 통제한다. 우리는 일이 어떻게 진행되어야 하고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가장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통제한다. 우리는 옳고 다른 사람은 틀렸기 때문에 통제한다. 우리는 통제하지 않으면 두렵기 때문에 통제한다. 우리는 통제하는 것을 빼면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기 때문에 통제한다. 우리는 고통을 멈추기 위해 통제한다. 우리는 우리가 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통제한다. 우리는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통제한다. 우리는 통제야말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것이라고 여기기 때문에 통제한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우리가 늘 해왔던 방식이 통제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통제한다.
폭군처럼 지배하려고 하는 몇몇 공동의존자는 스스로 자기 자신에게 왕관을 씌우고 철권 통치를 한다. 공동의존자는 강력하다. 공동의존자는 자신이 가장 잘 안다고 믿는다. 그래서 자신이 생각하는 방식대로 반드시 이루려고 한다. 공동의존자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자신이 원하는 일을 처리하려고 한다. 어떤 공동의존자는 자신의 비열한 행동을 은밀하게 진행한다. 자신을 아름다움과 우아함으로 포장한다. 그리고 비밀리에 자신의 일을 수행한다. 그러나 실제로 그 일은 자신의 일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이다. 어떤 공동의존자는 한숨 짓고 울부짖으면서 자신의 부족함을 강조하고 자신의 의존적인 성향을 공공연히 나타내며 자신이 총체적으로 희생당하고 있음을 드러내면서 연약함을 통해 성공적으로 주변 사람을 통제한다. 그런 공동의존자는 너무나 무기력하다. 그들은 누군가의 협조를 몹시 필요로 한다. 그들은 누군가의 협조 없이 살 수 없다. 때때로 약자는 가장 강력한 조종자이자 통제자다. 그들은 세상에 깔려있는 죄책감과 연민이라는 이름의 줄을 잡아당기며 조종하는 법을 배웠다. 많은 공동의존자는 다양한 방법을 활용해 전술을 결합시킨다. 뭐라도 좋으니 성공하기를. 그러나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계속해서 단 한 가지라도 효과를 거두기를. 그러나 어느 것 하나도 되는 것이 없다.
다양한 전술을 사용하지만 목표는 항상 그대로다. 내가 원하는 것을 다른 사람이 하게 만들겠어. 그들은 내가 생각하는 대로 행동해야만 해. 그들이 그렇게 행동하도록 만들겠어. 내 기준에서 볼 때 해서는 안 되는 방식으로 그들이 행동하게 내버려 두어서는 안 돼. 내가 도와주지 않으면 그렇게 해버릴 거야. 내가 정한 방식대로 그리고 내가 정한 시간에 일들이 해결되고 진행되도록 하는 게 좋아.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는 일, 아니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조차도 더 이상 일어나지 못하도록 해야 해. 꽉 움켜쥐고 내려놓지 않는 게 좋아. 미리 대본을 만들어 놓고 어떤 수단을 써서라도 내가 생각한 그대로 배우들이 연기하게 하고 장면이 전개되도록 만들겠어. 현실을 계속 강하게 부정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 신경 쓰지 않겠어. 그렇게 계속 꾸준히 밀고 나가야 해. 그래야 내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는 삶의 흐름을 멈추게 하고 내 마음대로 사람들을 주무르고 내 뜻대로 상황들을 바꾸어 놓을 수 있어. 우리는 지금 우리 자신을 우롱하고 있다.